일어났는데 오늘 좀 일찍 일어났거든? 나 오늘 좀 1시쯤에 일어났나? 2시쯤에 일어났나? 일어났는데 일찍 준비를 하고서 배가 좀 아파가지고 제가 어제 말씀드린 제가 이틀째 변을 못 보다가 지금 화장실에 한 서너 번을 왔다 갔다 했는데 <laughs> 다 비워내니까 졸리더라고요. 나 지금 자고 싶었는데 자면 안 되니까 밥을 시키고. 어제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은 괜찮아. 밥은 제가 만들었죠. 당연하죠. 전 아침마다 꼬박꼬박 제가 밥을 해서 먹는 사람이에요. 아침마다 제가 밥을 해먹어요. 네, 돈으로 해먹죠. 아, 근데 야채가 너무 많네. 야, 고기보다 야채가 더 많아. 이게 무슨 불고기야. 아침엔 주로 고기를 먹습니다. 점심에도 주로 고기를 먹고요. 저녁에도 주로 고기를 먹어요. <laughs> 친구의 와이프가 대낮에 끌려갔대, 어떤 남자들한테. 그 여자가 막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더래. 신고한 사람도 없었대, 심지어. 막 그렇게 사람들이 막 되게 무심하고 야속하고 그러다 하더라고. 아니, 왜 낮에도 그런다니까? 벌건 해낮에. 맞아. 요즘 세상 남자, 건장한 세상 남자도 무섭다니까, 요즘에. 남자들도 밤에 놀아다니면 안 돼요. 요즘에 그냥 바로 털린다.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게 아니라 난 진짜 실제로 내가 진지하게 정말 안 좋은 일을 많이 겪고 나서 얘기하는 거라니까? 옛날에 내가 꿈인지 모르겠는데 내가 그때 혼자서 자취를 할 때였어. 방송하기 전에 그냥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그때 백수였거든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밤에 잠을 안 자는데 그날을 따라 밤에 잠이 왔어. 그래서 밤에 이렇게 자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우리 집에 들어와서 막 다 돌아보고, 그때가 원룸이었어. 이만했어, 방이. 저렇게 침대가 있고 세로로 이렇게 누워져 있는데 바로 현관이 이쪽이었단 말이야. 근데 어떤 남자가 까만색으로 막 돌아다니면서 막 보다가 나갔어. 근데 그게 너무 무서워서, 아니 내가 정신이 그때 멀쩡했거든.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게 꿈인가? 아니면 이게 진짠가? 이러면서 막 손을 벌벌벌 떨면서 일어나야 돼 말아야 돼 일어나야 돼 말아야 돼 이러면서, 아, 움직이긴 움직였거든. 가위 눌린 건 아니에요. 아니, 가위 눌린 게 아니었어. 왜냐면 내가 몸이 움직였으니까. 얘 연예인병 심각하다고? 아니 그게 아니라 야, 도둑이 들었다니까. 근데 그게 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그거는 확실하지 않지만 그런 일이 있었다고. 근데 털린 게 없어. 왜냐면 나 그때 살 때 정말 침대, 그리고 이쪽에 그 싱크대, 침대 옆에 그 책상 하나, 심지어 컴퓨터도 없었어요. 그렇게 살았단 말이야. 그래갖고 뭐 훔쳐갈 게 없지. 집이 텅텅 비었는데 훔쳐갈 게 있겠어? 불쌍해서 그냥 나갔다고? 야, 아니라고. 야, 근데 너무 무서웠어.